네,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장병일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규선 어린이의 백혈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입니다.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사는 내 삶을 통제할 수 없는 그 통제 불가능한 상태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냐 하는 것이죠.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드기야가 나옵니다. 오늘 삼십팔 장은 삼십구 장에서 나라가 망합니다. 나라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정복이 되는데 그 바로 직전 상황입니다. 그 바로 직전 상황에 시드기야 왕은 자기 나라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뭐 심리적으로 이미 나라가 다 망했기 때문에 그 왕으로서의 나라를 관리하는 능력을 잃어버린 상황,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 사람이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들의 말을 듣는데 그것 때문에 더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절에 보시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다랴라는 사람하고 바스홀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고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거슬렸습니다. 왜 예레미야가 거슬렸냐 하면 일 절 하반절부터 보시면 예레미야가 세 가지 말을 합니다. 백성들에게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예레미야가 하는 말입니다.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첫 번째 하는 말, 어, 이 성에 머물러 있으면 죽는다. 그러니 빨리 피하든지 아니면 그 바벨론으로 잡혀가라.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갈 것을 권유합니다. 두 번째 말씀해 보시면 삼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 성은 반드시 망한다. 이 성은 반드시 망하니 그러니 바벨론 사람들에게 항복하고 목숨을 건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고관들의 입장에서 봐서는 예레미야의 이 말이 참 좋지 않은 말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백성의 전의를 다 꺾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이 두 사람, 이 그다랴하고 바스홀 이 두 사람이 왕에게, 시드기야 왕에게 찾아가서 요구를 합니다. 뭐냐 하면 예레미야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 절을 보시죠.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clears throat> 또 고관의 입장에서 나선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지켜야 할 입장에서는 이 말이 맞는 말입니다. 근데 지금 이 나라는 그냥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정세를 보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근데 이미 이, 이 남유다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삶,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세상의 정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세를 판단하고 예레미야가 자기들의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된다. 그러니 이 예레미야를 죽이라 이렇게 말하죠. 자, 이 말을 들은 시드기야는 <clears throat> 시드기야는 정세를 또 판단하고 나라를 다스릴 이미 그 전의를 다 상실했기 때문에 그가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자, 칠, 팔, 오 절을 보십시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내가 너희 뜻을 거스를 생각이 전혀 없다. 그러니 너희가 알아서 해라. 왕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왕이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들을 것인지 아니면 그 자기의 고관들의 말을 들을 것인지 뭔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판단을 하지 않고 그냥 너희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미 전의를 다 상실했고 나라를 다스릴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어떨 때 보면 사람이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어려워지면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 우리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막 알아서 해라. 네가 알아서 해라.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하면 뭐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말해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굉장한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네가 알아서 해라 할 게 아니라 삶이 힘들고 어렵고 삶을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가면 갈수록 사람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시드기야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그냥 인생을 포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버린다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clears throat> 그 고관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밀가야의, 밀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감옥에 뜰이 있었습니다. 감옥이 있고 그 감옥 뜰이 있는데 그 감옥 안에 또 다른 감옥이 있었는데 그, 그것은 뜰, 뜰 아래에 구덩이를 파놨습니다. 근데 그 구덩이를 파놓고 그 밑에 뭘 주었냐면 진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감옥이 그냥 사람만 가두는 곳이 아니라 이것은 바닥이 진창이니까요. 사람이 거기 들어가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눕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그 진창에 그냥 서 있어야 되는데 이런 감옥에 예레미야를 집어넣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시드기야의 상태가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이렇게 고관들의 말을 듣고 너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사건에 보시면 왕궁에 내시가 있었습니다. 환관이 있었습니다. 이 환관의 이름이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구스 사람입니다. 이디오피아 사람, 흑인이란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 사건을 듣고 시드기야를 찾아갑니다. 시드기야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칠 절 보십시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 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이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나이다. 성중에 떡이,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clears throat> 고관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너희가 알아서 해라. 그래서 그냥 구덩이에 집어넣었습니다. 근데 환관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듣고 가서 왕에게 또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저 예레미야가 굶어 죽습니다. 그랬더니요, 시드기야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십 절을 보십시오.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환관의 말을 들었다가 고관들의 말을 들었다가 중심이 없는 거죠. 왜 이렇게 하냐 하면 말씀드렸듯이 지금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니까요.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니까 이 시드기야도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왕으로서 뭔가를 제대로 판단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관의 말을 들었다가 환관의 말을 들었다가 감옥에 집어넣으라 그랬다가 다시 빼내라 그랬다가 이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이 힘들고 어려우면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랬다 저랬다 막 말이 바뀌기도 하고 결정이 바뀌기도 하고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시드기야가 들어야 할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레미야의 말을 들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죠. 삶이 무너지고 판단을 할 수 없고 내 삶이 내 통제에서 벗어났을 때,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삶이 아무리 무너지고 아무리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그러면 살 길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런 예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약의 예를 보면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 그리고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 두 사람은 거의 비슷합니다. 뭐 판 거하고 또 배반한 거하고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팔아버리, 배반하지 않습니까? 그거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거나 뭐 조그만 차이가 있겠지만 그 죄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차이가 어디서 나는 거냐 하면 두 사람의 차이는 가룟 유다는 그렇게 하고 절망하고 그냥 자살해버렸습니다. 자살하고 그 인생이 끝나버립니다. 근데 베드로는요, 베드로는 회개합니다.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기를 기다렸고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삶이 완전히 무너졌죠. 베드로가, 베드로가 얼마나 자긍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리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하기를 자기는 절대 예수님 배반하지 않을 거라고. 자기도 자기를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절망했을까요? 아마 가룟 유다의 절망보다 더 큰 절망이 베드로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 믿지 않았으니까요. 근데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 믿었고 자기가 고백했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었고, 근데 여자 앞에서, 여자아이 앞에서 예수님 팔아버렸습니다. 얼마나 인생이 무너졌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한 것은 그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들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는 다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를 다시 쓰임받게 하시고 그를 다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때때로 우리 인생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불순종하고 내가 죄를 짓고 뭔가 잘못해서 인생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인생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그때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그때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시드기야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괜찮았습니다. 이 사람. 근데 내일 말씀에 나오는데요. 어, 내일 뭐 이게 삼십구 장에 가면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시드기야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사람들 말 듣고 막 휘청휘청하고 막 이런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내일 말씀, 네, 삼십구 장에 보시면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도망갑니다. 도망가다 잡혀서 다시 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자기 아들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아들들을 다 죽인 다음에 그의 눈을 빼버립니다. 두 눈을 빼버리고 눈이 뽑힌 상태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갑니다. 여기 고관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드다랴, 바스홀. 이 고관들은 죽임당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 죽여버립니다. 이 고관들을 죽임당합니다. 그 다음에 에벳멜렉, 그, 그 예레미야를 건져낸 사람. 이 사람이 왜 건져냈냐 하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내일 삼십구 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시드기야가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오 절부터 보시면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있을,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서 건져준 사람이거든요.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 앞에 이루리라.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네가 믿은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 에벳멜렉이 믿었습니다. 네가 믿은 대로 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네가 보게 될 거다. 여러분, 사람에게서 축복이라는, 사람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믿었던 말이 있지, 그 말 이루어지는 것을 너가 보게 될 거다. 첫 번째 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십시오. 십칠 절에 보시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바벨론 사람들에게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들에게 잡혀가지 않고 내가 너를 구원해 줄 거다. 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에벳멜렉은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믿지 않았던 사람들, 시드기야 왕 고관들, 이런 사람들은 다 죽임당하고 눈을 뽑혀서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자기 아들들이 죽임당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하더라도, 특별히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고 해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온다 하더라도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기다리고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살 길이 생긴다는 겁니다. 반드시 살 길이 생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뭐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우리 가운데 지금 삶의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끝까지 하나님 말씀 믿으십시오. 믿을 것 이거밖에 없습니다. 인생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 말씀 믿고 나가십시오. 그러면 살 길이 생깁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시드기야 왕이 자기 인생이 무너질 때 그 무너지는 인생 앞에서 어쩔 줄 모르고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듣고 하다가 그가 완전히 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무너지는 상황 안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믿었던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 말씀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믿는 에벳 멜렉 같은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 믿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시고 그들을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